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드디어 스폰지밥 업데이트가 됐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집게리아 떴네. 일단은 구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가, 메가 특가가 3개나 떴네. 나이스. 자, 일단은 상점 확인해봤고 브롤패스 징징이 모티스가 떴네요. 지금 보니까 확인. 그리고 오늘의 페이, 와, 1000개를 준다고? 잠깐만 눌러보면은 무료를 계속, 아, 첫날만 1000개였어? 나 숫자 빵 빠진 거 지금 봤네. 100개씩 계속 퍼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25일차, 와, 징그럽게 오래 하네 이거. 아, 이 모드 고질라 때 우리가 경험해봐서 알지만 질질 끌면 개노잼이거든요. 진짜 한 일주일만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9월 말까지 한다니 큰일 났네. 집게머니 좋고요. 이렇게 되면 집게머니가 보석 옆에 표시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 이거 뭐야? 집게머니 value pack. 아, 보석으로 이렇게 판다고? 79보석에 이렇게 판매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예전에 고질라 때는 알을 까서 한 번에 이거를 진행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하나씩 오픈할 수 있도록 데일리 이걸 걸어놓은 것 같습니다. 느낌이. 오케이, 일단 한번 구매해볼까? 요거 구매해서 상점에서 뭐 살 수 있나 한번 구경이나 해볼게요. 제가 최대한 빨리 보여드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좀 해소할 수 있게끔. 자, 이러면은 나머지는 구매 못하지. 신규 상품이 떴나? 거북한 게일다. 씨. 이전 시즌에 마스터까지 갔는데 이거 나오지도 않고, 씨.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아니, 주는 사람만 줘. 아하, 요거구만. 애니메이션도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징징이 모티스 그냥 스킵하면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쭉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클럽창에 들어왔는데 역시 엘프리모 스킨이 이렇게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게 쭉쭉 올라가는 게 지금 실시간으로 보이네요. 와, 이거 엘프리모 뽑으려면은 40만 집게머니가 필요하네. 자, 그러면 요거 확인을 또 안 해볼 수가 없지. 신규 특가? 나 다 있어서 뭐가 나올까? 하이퍼차지 무작위? 하이퍼차지 받을 게 없는데? 이러면 하이퍼차지에서 뭐가 나오죠? 야, 나 뽑고 싶다. 궁금해 미치겠는데 이거? 아니, 저는 본계정에 지금 없는 게 없어요. 다 있어서. 근데 하이퍼차지가 준다는 거는 대체 보상이려나? 두 번째 신규 특가 스킨? 들어가. 아, 근데 신규 스프레이 저거 킹 받는 거는 얻고 싶은데, 아, 전설 스타드로. <laughs> 와, 약간 퍼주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 이벤트로 하루에 500개씩 금방 모을 것 같은데? 메가 특가. 확인했고요. 다음은 파워 업 메일. 싼 거는 확실히 구리네. <laughs> 가장 왼쪽에 있는 게 좋네요. 지금 보니까. 아, 이건 좋네. 2925 지금 전설 스타드롭이고, 오, 나이트하고만 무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은 여기 파워업 인벤토리를 빨리빨리 못 올린다는 소리네. 그죠? 내가 원하는 거를. 왜냐면은 이렇게 조금씩 깨작깨작 퍼주면 뒤집게 나왔네요. 어쌔신 거. 확인. 켄지도 지금 나올 것 같은데 출시가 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뒤집게 하나. 그러면은 어쌔신, 아, 역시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버블 형태로 추가 효과를 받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맵이 지금 중요할 것 같은데 맵이 적용이 되나요? 일단 트리오 쇼다운 오늘 나왔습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해파리 사냥, 그리고 와, 벌써 나왔네. 핫존 신장개업이 지금 보면은 스폰지밥 파워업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집게머니를 주겠죠. 아마 이기면 100개 정도 줄 것 같은데 듀얼도 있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바로 이게 해당이 되네. 와우. 그리고 경쟁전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요거 못 참죠. 9개 정도 한번 제가 들어와 봤거든요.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일단 확인해 주고, 맵은 아까 똑같고. 뭐야? 전설 스타드롭 무엇? 그냥 주는 건 아닐 텐데? 오케이. 일단 나쁘지 않은 거 나왔고. 아, 저번 시즌 스타드롭이네요, 지금 보니까. 근데 시작하자마자 전설은 왜 나왔죠? 내가 뭐 눌렀나? 자, 역시 원래 클럽이 없는데 제 ANG 클럽에 넣어놨습니다. 이것도 한번 사보도록 하죠. 일단 1,000원 무료 하나 상콤하게 받아주고, 집게 머니 이것도 한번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500? 이거 생각보다 빠르게 채우는 게 엘프리모로 받기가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나는 구매가 될 줄 알았는데 이전처럼 다이렉트로 다 구매가 안 되네, 지금 보니까. 일단 나머지 아, 잭팟 못 참지. 600코인. 자, 이러면은 집게리아에서 여기 슈퍼특가네? 상품이 확실히 다르네요. 오픈해봅시다. 오케이. 버즈 스킨이랑 전설 스타드롭 확인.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전설 스타드롭. 아, 첫번째 뭐야? 뭐죠? 리셋 돼버렸는데? 뭐죠? 지맘대로 막 나왔다 들어갔다 그러네? 또 로사인가 이거? 아, 그러네. 버그인가봐요. 지금 서버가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유저들, 아, 서버 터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갑작스럽게 이러네. 자, 다시 들어왔고 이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랑 파워밀. 오케이. 전설 스타드롭 이거 궁금한데 가격이 되고 이거 자꾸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죠? 서버 렉이 엄청 심한 것 같은데 지금 서버 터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오늘 저녁은 제대로 게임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지금 로딩 보이시죠? 뭐였지 이거? 미역소다 서포터 확인. 자, 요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스타드롭. 이거 하이퍼차지가 없는 계정이긴 한데 비눗방울 컨트롤러 확인됐고, 전설 스타드롭 중요하지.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 서버 터져가지고. 전설 가보자고. 아, 나쁘진 않은데, 아, 내가 원했던 게 아니야. 씨, 까비. 자, 일단은 요렇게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기존의 고질라처럼 그냥 보석으로 막 지른다 해서 빨리빨리 못 샀네, 지금 보니까. 그러면은 파워업 인벤토리에 이거 3레벨을 찍어서 해당 맵에서 점수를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좀 다르게 운영을 해야 되네, 지금 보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게 바로 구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저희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도 못 받고 이거를 전달을 전혀 안 해줬기 때문에 저희가 확인이 안 돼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고, 집게리아를 준비하실 분들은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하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짧게 하면은 될 것 같고, 지금 보이는 여기 집게머니가 표시된 요 맵 위주로 일단 하셔서 집게머니를 좀 모아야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좀 더 플레이를 해보고 어떻게 좀 새로워졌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전도 한번 뛰어보고요. 신스킨도 받아보고. 일단 오늘 간단하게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